이번에 만나보실 곳은 C타입 유닛입니다. C타입은요, 전용 면적 오십이 제곱미터로 십오 점 팔 평형의 개방감을 극대화한 혁신적인 평면, 쓰리 베이 투룸 구조로 주거 쾌적성과 편의성을 높인 구성으로 안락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습니다. C타입 현관 바닥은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의 타일로 역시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디딤판의 깔끔한 마감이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줍니다. 여기 대용량 붙박이 신발장과 수납장 역시 있는데요. 열어보시면 굉장히 넉넉하고 편리한 수납 역시 가능합니다. 또 하나, 바로 옆에 보시면요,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어서 외출 시에 다시 한 번 더 깔끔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관 복도를 지나면 주방과 거실이 보이고요. 무엇보다 주방의 싱크볼과 조리대 공간이 넓어서 조리 시에 쾌적하고 여유로운 동선을 가지게 됩니다. 거실 역시 아파트 거실처럼 한 가족이 오붓하게 여유로운 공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곳곳에 있어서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건조기는 겸용 빌트인 세탁기가 있어서 공간 활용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또 있네요. 네, 여기는 C타입의 안방인데요. 내부가 정말 넉넉하고 넓게 설계가 됐습니다. 여러 가지 짐들을 수납할 수 있는 다용도 공간도 굉장히 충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C타입의 욕실인데요. 고급 인테리어에 쓰이는 자재로 마감을 해서 호텔처럼 깔끔하고 세련된 욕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입별로 다양한 용도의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어서 욕실 용품 수납도 아주 넉넉하고 여유롭습니다. 전체적으로 트렌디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고급스럽고 깔끔한 욕실입니다.